성만찬이 성경에 언제냐면은 예수님이 일월 십일 날 예루살렘에 들어가세요. 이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
아멘.
일월 십일 날 성만찬 하기 전에 일월 십일 날 들어가시는데 그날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. 종려주일날 왜 들어가셨냐면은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, 유월절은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이거든요.
아멘.
예루살렘에 들어가면서 그 나귀를 타시고 가시잖아요.
아멘.
그런데 들어가실 때 다른 사람들은 다 나귀를 끌고 갔는데 예수님만 타고 가십니다.
주여.
이게 그렇게 중요해요. 모든 사람들이, 즉 선택된 유대인들이 유월절 어린 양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다 동물들을 끌고 들어갔는데 예수님만 타고 들어가십니다.
아버지.
왜 그러냐면은 다른 사람들은 어, 그 어린 양이 어린 양 유월절의 혜택을 받은 사람이지만은 예수님은 그 유월절 어린 양을 대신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두 발로 들어갈 수 없어요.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고 동물을 타고 네 발로 들어가셔서 내가 유월절 어린 양임을 증거하시고 그래서 준비시키고 일월 십일 날 들어가셔서 나오셨고, 나오셔서 다시 그 동문을 통해서 기드론 계곡을 통해서 그, 어, 올리브산에, 감람산에 가셔 뒤쪽에 가셔서 하룻밤 주무시고 일월 십일 날 다시 성전에 들어가시면서 첫날 그날 무엇이었냐면 들어가시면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열매 없는 풍성한 잎사귀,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저주하시는 모습입니다. 그 저주 때문에 이스라엘이 에이디 칠십 년도에 저주를 받죠. 왜냐하면 꼭 저주를 받아야 돼요. 그래야만이 이방인들에게 이 복음이 들어가기 때문에.
아멘.
그래서 일월 십일 날 월요일 날 들어가시면서 그 무화과나무를 저주하고 화요일 날 감람산 설교를 하십니다. 그때 열두 편의 설교를 하시고 마지막이 즉 감람산 설교인데, 장차 이곳에 이제 이 나라에 이 세상에 큰 어려움이 올 거다.
그러나 그 어려움이 오지만은 그 어려움 가운데 반드시 이기는 교회가 나타날 것이다.
아멘.
그리고 그 감람산 설교를 하시고 마지막 날 종말, 종말의 사건이 이렇게 일어날 것이다. 아마, 아마 오늘 오후에 아마 시간을 주시면은 그 감람산 설교를 제가 설교를 좀 할까 합니다. 그 마치 수요일날, 그리고 수요일날 또 사역을 마치고 목요일날 일월 십사일 날 있죠.
아멘.
십일일 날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시고 십이일 날 열두 편의 설교하시고 십삼일 날 사역을 하시고 십사일 날 바로 성만찬식 설교를 하시는데, 그게 요한복음 십삼 장, 십사 장, 십오 장, 십육 장, 십칠 장까지 다 마치고 오늘 바로 이제 십팔 장 설교를 들어가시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성만찬식, 성만찬 설교가 그렇게 중요합니다.
주여.
우리가 일반적으로 성만찬은 그런 성만찬이 아니고요. 이 성만찬은 장차 이 성만찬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처럼 순교자의 길을 가는 것이 바로 선교, 성만찬식의 기도고 바로 발 씻음의 사건이에요.
아멘. 아멘.
이 사건인데 이 성만찬 설교를 다 마치고 바로 어디 가시냐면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그 성만찬식을 성만찬 이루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우리 가운데 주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시는 거예요.
아멘. 아멘.
겟세마네 동산 바로 기도 끝나면 바로 골고다, 갈보리 그 골고다 모리아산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감, 저 겟세마네 기도하는 모습인데, 그래서 성만찬식을 마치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 이 절에 이제 때가 되었다 그래요.
아멘. 아멘. 주여.
그 때가 되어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시러 가신 모습을 우리가 보는데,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는 겟세마네로 가셨다고 언급하지 않았어요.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했습니다. 지금 성만찬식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했습니다.
아멘.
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은 적어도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지도를 좀 기억하면은 말씀이 좀 드라마틱하게 볼 수가 있는데, 예수님이 지금 마가의 다락방에서 거기 그 장소가 또 제자들이 성령 받은 장소예요. 어? 마가의 엄마가 항상 예수님의 사역과 제자들이 사역이 있을 때는 그 마가의 다락방을 항상 교회로, 하나님의 성전으로, 예배의 장소로, 성령 받는 장소로 항상 내준 장소인데, 그것이 어디냐면 이쪽 남쪽으로 있어요. 남쪽으로. 그 다음에 성전은 북쪽으로 있고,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지금 예수님은 성찬을 다 마치시고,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찬을 마치고 이 예루살렘 주위를 통해서 쭉 올라가가지고 저기 성전의 동문인데 동문 쪽으로 기드론 발리, 기드론 그 계곡이 있는데 계곡을 건너가서 건너가서 그 계곡이 상당히 낭떠러지거든요. 계곡을 건너가가지고 건너면 바로 어디냐면 여기서 말하는 것이 뭐냐면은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, 기드론을 건너가면은 바로 거기에 그 감림산이 있습니다. 감림산에 계곡이 이렇게 줄기가 딱 있는데 감림산과 겟세마네 동산이 같이 붙어 있어요. 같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 게드론 계곡을 통해서 감림산에 가서 조금 더 내려가면 거기에 뭐가 있냐면 겟세마네 동산인데, 즉 감림산의 언덕이 언덕. 감림산이 있고 이렇게 감산 언덕이 있는데 거기에 겟세마네 동산이 있다 그랬습니다.